여러분, 잼버리몰에 H마트가 있는 거 아시죠? 거기 H마트에 요즘 새로 나온 아주 맛있는 라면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뭘까요? 혹시 가보셨나요? 그대와 함께라면. 아우, 슬렁해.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음, 이것보다 더 맛있는 라면이 있을까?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 그 누군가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퍼진 면발일지라도 굉장히 맛있을 겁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 그대와 함께라면 참 좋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는 속담 중에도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어, 어떤 얘기죠? 어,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협력하면 낫다라는 뜻입니다. 어, 흰 종이 하나, 여기에 있는 이 흰 종이 하나가 혼자 들기에도 가벼운데 두 사람이나 아니면 여러 사람이 함께 든다면 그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느껴진다라는 의미로서 백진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우리가 속담을 쓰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주위에는 이렇게 백지장도 같이 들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어, 요즘 매일 성경을 통해서 매일 새벽마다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또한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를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사무엘하 말씀을 보면 볼수록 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주위에 누가 있느냐, 어떤 사람과 함께 일을 해 나가느냐, 정말 자신의 이, 자신의 이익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위해 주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이런 다양한 질문들을 던져가면서 매일 새벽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한 주를 보냈던 이번 주간이었습니다. 어, 사무엘하를 보시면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섭리 속에서 다윗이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십일 장에 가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 이후부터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이십 장까지 다윗의 주위의 사람들의 어떤 환경들을 보십시오.
음행이 있고요, 살인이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반역이 있고, 비난이 있고, 음해가 있고, 정말 악행이 난무하고 무질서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평안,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으니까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왕의 대로를 이루어 주셔야 되는데 평안과는 거리가 먼, 한순간도 쉴 수 없는 정말 긴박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이익만을 생각하면서 또한 자신의 어떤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잠깐 설명을 해보면요, 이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러다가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게 되고, 압살롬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국하는, 환궁하는 과정에, 돌아오는 과정에 사울 왕의 지파였던 베냐민 사람 세바의 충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에게 반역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역에서 또 떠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 예루살렘 다시 돌아와서 이 어수선한 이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해 압살롬의 반역으로 그를 따르는 자들을 흡수한다라는 방편과 뿐만 아니라 당시 다윗이 초창기에 군 지휘관으로 있었던 요압이 자신의 이익을 목적으로 많은 어떤 권력을 내세우니까 요압을 견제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압살롬을 따르던 아마사라는 사람을 군 지휘관으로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주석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사를 압살롬의 군 지휘관으로 있었던 압살롬을 따르던 아마사를 다윗이 다시 돌아왔을 때 군 지휘관으로 세웠던 것은 바로 어, 이 압살롬을 따랐던 많은 반란의 세력들을 흡수하고자 하는 목적과 당시 요압이라는 그 군 지휘관이 굉장히 권력이 있어서 다윗을 어떤 해하고자 하는 어떤 위협감이 있었기 때문에 요압을 견제하고자 하는 두 가지 목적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마 아마사를 군 지휘관으로 세웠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휘관을 삼았던 아마사를 통해서 어, 이 본문 오늘 초창기에 서두에 나오는 이 베냐민 지파 세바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동하여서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키자 이 세바를 진압하고자 하기 위하여 아마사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그 군대를 모은 일에 지체하니까 다윗이 기다리지 않고 또 자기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세바를 진압하라고 명령을 또다시 내립니다.
이후에 보시면요, 결국에는 다윗이 그렇게 견제하고자 했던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 다시 등장하면서 아마사를, 아마사를 살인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이, 어, 우리가 사무엘하 이 앞장에 하나님께서 이 아마사를 벌하겠다라는 그 언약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이 아마사를 죽임으로 이 다윗이 이전에 다시 황공함으로 통해서 세웠던 자신의 어떤 모든 계획들이 다 실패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견제하고자 했던 이 요압이 결국에는 내일 본문을 통해서 보시면 알 수 있지만은요, 요압이 다시금 다윗 어, 어떤 어, 통합된 왕국의 군 지휘관으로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모든 사무엘하를 통해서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저는 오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교훈을 두 가지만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하는 주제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확신하시죠? 이새의 아들 중에 양을 치는 목동으로서 특별히 내세울 것이 없는 자가 다윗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덩치가 큰 자도 아니고 누가 봐도 왕으로서의 인품이 아닌 볼품없는 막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이 일방적인 택하심으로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왕이 되어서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명령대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가 사무엘하 십일 장에 비록 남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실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대를 잇는 솔로몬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이후에 또한 아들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도망자 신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왕으로서의 모든 어떤 상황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후새라는 어떤 어, 왕을 돕는 계략자의 어떤 후세 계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살인까지 서슴지 않았던, 또한 요압을 이용하여서 후새의 계략과 요압을 이용하여서 결국에는 다윗으로 하여금 피를 손에 묻히지 않고 다시금 왕으로서 회복하는 것을 우리는 사무엘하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의 상황을 보십시오. 다윗 자신의 계획대로 이스라엘을 포섭하고 또한 요압을 견제하고자 했던 그런 모든 계획들을 다 하나님께서 무너지게 함으로 결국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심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 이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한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확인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이 지금 잘났어가 아니라 또한 다윗의 주위에 뛰어난 군사들, 또한 군인들, 다윗의 어떤 전략, 아니면 다윗의 탁월한 지도력, 다윗의 탁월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고 또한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위에 많은 악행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나라를 통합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아무것도 내세운 것이 없지만은 결, 그저 다윗을 향해 왕으로 세울 것과 그의 나라가 계속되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계속될 것을 언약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 때문에 다윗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이란데 우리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오게 된 것도 오직 주의 은혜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그의 모든 일대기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나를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그것을 시편의 많은 찬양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되어집니다. 사도 바울 또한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내가 나 된 것은 나의 힘이 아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지만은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기에 오늘 또 정말 힘들고 마음이 답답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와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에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 또 나아갑니다. 오늘 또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힘씁니다. 여러분, 누구와 동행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주위에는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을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대로 다윗을 왕을 삼고 아무리 험난하고 정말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저 그 은혜의 언약에 근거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를 보호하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들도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어떤 것을 만나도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겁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항상 어떤 순간에서도 이 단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장을, 주님과 함께라면. 왜냐하면요, 이사야 구 장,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거든요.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랑, 나를 언약 가운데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섭리가 지금도 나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다윗을 다시금 황공하게 하실 때에 이러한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많은 핍박 속에서도, 반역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왕의 계보가 계속 이어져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언약하신 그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다윗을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나의 택한 백성이라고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 언약에 근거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고 인도해 가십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시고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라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때를 놓치지 말자라는 주제입니다. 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요, 세바의 이 반란에 다윗의 반응을 보면 지체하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도록 하매. 어, 이 말씀에 어떤 다윗의 결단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다윗이 지금 상황의 위험을 제대로 간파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바의 반란은 예전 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하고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은 어떤 개인의 어떤 감정으로 통해서 개인의 반란에서 시작되었다면, 이 세바는 이십 장 앞부분의 십구 장 하반절에 보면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어떤 충, 충돌했던 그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지파 간의 이 충돌, 충동한 상황을 이 세바가 충동질을 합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동질을 하면서 우리가 왜 다윗을 따라가느냐라고 충동질을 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다윗에게 반란하도록 그렇게 어, 지파 간의 다툼과 불만의 표출을 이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험성이 압살롬 때보다 더 긴박하고 위험하다는 것을 제대로 다윗은 어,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다윗이 이렇게 어, 세바의 반란을 어, 진압하는 신속한 대처함으로, 신속하게 대처함으로, 여러분 이전에 아들 압살롬의 어떤 반역이 있을 때에 어, 이 년 동안 압살롬이 이 일을 마음에 품고 그가 준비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윗이 방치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큰 위기에 빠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런 위험에 빠지는 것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서 세바의 반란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찌되었든 간에 다윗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초기에 세바의 반란을 쉽, 어, 대응함으로 인해 결국에는 쉽게 세바의 반란을 제압하고 나라를 다시금 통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던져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치명적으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죄 문제입니다. 이 죄 문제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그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죄의 영향력은 여러분 마치 어, 사과에 벌레가 조금 먹었을 때에 그것을 도려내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사과가 완전히 썩어버리는 것처럼, 뿐만 아니라 어, 아무리 사소한 질병일지라도 그 질병을 방치해버리면 결국에는 감당할 수 없는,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런 질병의 영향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처럼, 병들었을 때 초기에 그 병을 다스린 다음에 완치되고 빠르게 회복되지만은 아무리 그 사소한 병일지라도 방치해버리면 치료가 불가능한 게 되는 것처럼, 이 죄 문제가 초기에 우리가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고 이 죄 문제를 우리가 대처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아무리 사소한 죄일지라도 그 영향은 우리의 삶을 황폐케 시켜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 순간에 그 죄는 눈덩이처럼 불어서 결국에는 죄책에 짓눌려 버리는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 버립니다. 성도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것이 아니라요, 이 정도도 절대 안 돼 라고 단호하게 나가야 됩니다. 죄에 대해서 단호해지십시오. 허용하는 그 순간 여러분 끝입니다. 죄 문제에 있어서 강인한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절대 넘어지지 않고 이길 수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 죄의 문제입니다. 파고드는, 우리의 삶에 파고드는 이 죄를 이기고 죄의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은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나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 죄의 문제에서 해방되고 이 죄의 모든 죄책에서 놓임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여러분 죄의 문제에서 이길 수 있음을 분명히 확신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길 수 없지만은, 내 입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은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이 이기심으로 통하여 그 이김의 힘을 통하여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릴 때 고등, 고등학교 시절 때, 고등학생 시절 때 참 감동적으로 읽었던 기독교 고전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찰스 엠 쉘턴 목사님이 지었는 어, 예찬사에서 편찬한 In His Steps, 그러니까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읽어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 이 책을 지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것으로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어떤 팔찌로 해서 많이 유행했을 때가 있습니다. 어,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은요, 어, 함축에서 중심 주제가, 중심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공부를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질문을 먼저 던지면서 그 일을 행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책 안에 실제적으로 교회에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성도들이 살았습니다. 일 년 이후에 그들의 삶을 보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던 그 성도들의 삶이 많은 삶에 있어서 변화가 있었고요, 교회도 변화가 있었고 점점점 바뀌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분명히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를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예수님과 함께라면 그 말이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 나의 직장에 있어서, 나의 사업에 있어서, 나의 삶에 있어서 한순간도 이 질문을 던져가면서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가면서 그 일을 행하자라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에 있어서도 어떤 유혹이 있을 때에, 우리가 유혹에 빠질 그 순간에 있었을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 질문을 던진다면 우리의 죄의 문제에 있어서 능히 이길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혹이라도 죄를 지었을 때, 실수를 했을 때 여러분 때를 놓치지 마십시오. 회개할 수 있을 때 회개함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죄에 있어서 단호하게 결단하고 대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세상 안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그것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고백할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인도하여 다윗의 모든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약속, 다윗을 향한 언약의 그 약속에 근거하여 다윗을 이끌으시고 다시 왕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하게 세워 가셨고, 또한 다시금 다윗이 이 세바의 반란에 즉각적으로 대처하는 그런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들, 여러분, 내가 지금 서 있는 것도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그 약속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예배 드릴 수 있는 분명한 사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 안에서 혹여라도 죄의 문제 앞에 우리가 허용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단호하게 그 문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통하여 단호하게 대처하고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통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오직 믿음 안에서 주시는 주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고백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베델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